좡족은 중국 소수민족 중에 인구가 가장 많은 민족으로 두 번째인 회족과 세 번째인 만주족보다 월등히 인구 차이가 나고, 독립국가로 비교해보면 네덜란드, 과테말라, 카자흐스탄 등의 인구와 비슷합니다. 장족은 주로 중국 남방의 광시 장족 자치구에 대부분 거주하고 있고, 그 외에 윈난성, 광둥성, 후난성, 꾸이조, 쓰촨성 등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인구가 제일 많은 데에도 불구하고 장족은 만주족, 위구르, 티베트, 내몽골 등에 비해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중국 서남쪽에 위치하여 베트남, 태국, 미얀마, 인도 동북부의 뿌리를 같이 하는 민족들이 다수 살고 있어서 동남아시아 지역과 역사적, 문화적으로 관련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대견자가 들어간 동족이라고 불렀으나 들깨를 뜻하는 글자가 좋지 않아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 성립 이후 사람인으로 바꾸어 동족으로 통일했다가 저우언라이 총리에 의해 장족으로 바뀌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중국 남방의 토속민족인 장족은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장족의 선비들이 중국 남방에서 생활하였고, 고대 중국 역사서에 기록된 월인의 후예로 선진 진한 시기 령남 지역에 거주한 서구와 낙월 등의 부족이 장족의 가장 직접적인 선민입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진시황이 육 개국을 통일한 뒤 오십만 대군을 파견하여 령남 지역에 쳐들어갔지만 서구의 강한 저항을 받아 실패하고 다시 쳐들어가 이 지역을 정식으로 편입시켰습니다. 그리고 진나라는 많은 한족 인구를 령남 지역에 이주시켜 이때부터 각 민족들과 서구, 낙월들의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교류가 긴밀해지면서 사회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나라 때 이들은 료, 리라고 했고, 송나라 이후에는 동, 량, 토로 불리었으며 사는 지역에 따라 스물여 종의 명칭으로 불리었던 것이 동족으로 통일되었다가 장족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또한 역사상 최대 반란 가운데 하나인 태평천국의 난도 광시 장족 자치구에서 일어났는데, 태평천국의 지도자인 홍수전은 비록 광둥성에서 태어난 한족이지만 그 아래서 각각 군자금을 모으고 군사를 지휘한 서왕 소조귀, 북왕 위창휘, 이광 석달개 등은 모두 장족 출신으로 장족이 깊이 개입이 되어 장족이 지휘한 반란군은 북상을 거듭해 당시 중국의 제이 도시인 난징을 점령하기도 했습니다.
장족이 사는 광시 장족 자치구는 벼가 잘 자라는 지역으로 쌀이 주식이고 특히 쌀로 만든 미선을 즐겨 먹는데, 명절 때에는 찹쌀에 흑색, 홍색, 황색, 자색, 백색의 여러 가지 색깔로 쪄낸 오색밥을 즐겨 먹으며 명절이거나 귀한 손님이 왔을 때에는 애저구이를 먹는다고 합니다. 장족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은 중국의 남쪽으로 기온이 비교적 따뜻하고 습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장족은 나무나 대나무로 지은 마란이라고 부르는 주택에서 거주하는데, 집의 위층은 사람이 살고 아래층은 가축을 기르거나 물건을 저장하는 창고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장족의 의상은 청색, 흑색, 갈색을 사용하여 각 지역마다 다양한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성별이나 미혼 여부에 따라서 머리 장식도 다르다고 합니다. 장족은 모든 만물에 영혼이 있다고 믿는 자연 숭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상을 숭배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풍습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매우 흡사합니다.